유아차차차 유아차차차 다같이 예배드리자 차차. 유아차차차 유아차차차 다같이 예배드리자 차차. 엄마 엄마 말씀 말씀 예 정말 좋아 재미있어요. 아빠 아빠 찬양 찬양 예 정말 신나 신이 나지요. 오 예배는 예예 차라차차차 헤이 드리면 힘이 으라차차차 헤이 모두 모두 모여라. 유아차차차 유아차차차 다같이 예배드리자 차차. 유아차차차 유아차차차 다같이 예배드리자 차차.
엄마 엄마 말씀 말씀 예 정말 좋아 재미있어요.
아빠 아빠 찬양 찬양 예 정말 신나 신이 나지요.
오 예배는 예예 차라차차차 헤이 드리면 힘이 우라차차차 헤이 모두 모두 모여라. 유아차차차 유아차차차 다같이 예배드리자 차차. 유아차차차 유아차차차 다같이 예배드리자 차차. 사랑해요 사랑해요 엄마 아빠 아빠 사랑해요. 유아차차차 유아차차차 다같이 예배드리자 차차. 유아차 차차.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닮아가며 믿음의 꿈을 가지고 세상에 기쁨 되는 예수님의 꼬마 제자가 된다. 아멘.
기억해 하나님 말씀, 나를 향한 우리를 향한 하나님 말씀은 항상 기뻐하라.
기억해 한 번 더.
기억해 하나님 말씀, 나를 향한 우리를 향한 하나님 말씀은 항상 기뻐하라.
짜증나고.
짜증나고 우울할 때 기억해 하나님 말씀, 참된 기쁨 알게 되네.
기억해.
하늘나라 내 맘속에.
기억해.
기억해 하나님 말씀, 나를 향한 우리를 향한 하나님 말씀은 항상 기뻐하라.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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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잘했어요. 우리 똑같이 한 번만 더 찬양해 볼게요.
기억해 하나님 말씀, 나를 향한 우리를 향한 하나님 말씀은 항상 기뻐하라.
짜증나고.
짜증나고 우울할 때 기억해 하나님 말씀, 참된 기쁨 알게 되네.
기억해. 점프.
하늘나라 내 맘속에.
기억해 한 번 더.
기억해 하나님 말씀, 나를 향한 우리를 향한 하나님 말씀은 항상 기뻐하라.
나를 향한 한 번 더.
범사에 감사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을 선택하기로 소망하며 함께 찬양할게요.
내 생각대로 선택할 거야. No, no! 내 마음 따라 선택할 거야.
안 돼!
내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 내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생각대로 하나님 마음 따라 선택할래요.
기준!
우리 한 번 더 하나님을 선택하기로 약속하며 함께 찬양할게요.
내 생각대로 선택할 거야.
No, no!
내 마음 따라 선택할 거야.
안 돼!
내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 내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생각대로 하나님 마음 따라 선택할래요.
기준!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어요. 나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를 붙드시는 여호와 하나님, 더 알고 싶어요. 더 사랑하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어요. 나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를 붙드시는 여호와 하나님, 더 알고 싶어요. 더 사랑하고 싶어요.
꾸미팡 친구들 반가워요. 지난 한 주도 말씀을 더 알고 싶어 더 알티하는 시간으로 알차게 보냈나요? 오늘은 더 알고 싶어요 시리즈 세 번째 시간이에요. 예수님이랑 나랑 알티책 오늘도 가져왔지요? 좋아요. 친구들, 와, 식탁에 맛있는 간식이 있어요. 그러면 내가 먹어도 되는 간식인지 아닌지 엄마께 한번 여쭤보고 먹어야겠죠. 혹시 내 간식은 내가 좋아하는 것으로 엄마가 따로 준비하셨을 수도 있고 형이나 동생, 언니의 간식일 수도 있는데 내 마음대로 먹었다가 서로 마음이 불편해지는 문제가 생길 수도 있잖아요. 오늘 말씀에도 하나님께 여쭙지 않아서 문제가 되었던 이야기가 나온대요. 어떤 말씀일지 우리 말씀 구호 외치고 말씀을 만나볼게요. 말씀 구호 준비! 야! 말씀 속으로 팡팡!
그러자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을 떠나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따라갔습니다. 그러나 유다 사람들은 요단강에서부터 예루살렘까지 줄곧 자기들의 왕 곁에 있었습니다. 사무엘하 20장 2절 말씀. 아멘.
압살롬이 죽자 다윗을 버리고 압살롬을 왕으로 세웠던 유다 사람들이 다윗을 다시 왕으로 모셔야 하는지 고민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다윗은 유다 사람은 내 형제들이요 친족이라며 그들의 잘못을 따지지도 않고 그들의 마음을 돌리려고 노력했답니다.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기 위해 요단강을 건널 때 유다 사람들 모두가 따라 나왔고 이스라엘 사람들도 반이나 다윗 왕을 따라 행진했죠. 그런데 그때 갑자기 이스라엘의 나머지 사람들이 다윗 왕에게 몰려와서 유다 사람들은 우리의 형제이면서 어떻게 자기들끼리만 요단강을 건너가 왕과 그의 가족과 신하들까지 모시고 왔냐며 항의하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유다 사람들이 조금도 양보하지 않고 대들었어요. 왕이 우리 지파 아니냐? 너희는 무엇 때문에 그렇게 흥분을 하냐? 우리가 왕을 빼앗아 달아나기라도 하였느냐? 아니면 우리가 왕께 무엇을 얻어먹거나 특혜라도 받았단 말이냐? 하고 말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말을 듣고 이렇게 말해요. 우리가 왕을 다시 모셔야 한다고 맨 먼저 말했다. 유다 사람들보다 우리가 10배나 더 많기 때문에 왕을 모실 특권이 우리에게 있는데 우리의 우선권을 무시했다고 답해요. 그렇지만 유다 사람들의 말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말보다 훨씬 더 모질고 날카로웠답니다. 마침 그곳에 난동 부리기를 좋아하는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비그리의 아들 베냐민 사람 세바였어요. 세바가 나팔을 불면서 이렇게 외쳤어요. 우리가 다윗에게서 얻을 몫은 아무것도 없다. 우리가 이새의 아들에게서 물려받을 유산은 아무것도 없으니 이스라엘 사람들아, 모두들 자기의 집으로 돌아가자. 이 말을 듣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윗을 떠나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따라갔답니다. 유다 사람들은 압살롬의 반란을 지지한 사람들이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윗 편에서 다윗을 도운 사람들이에요. 유다 사람들은 다윗을 배신하고 압살롬 편에 섰었지만 배신한 유다 사람들에게 다윗이 먼저 서로 사이좋게 다툼 없이 가까이 지내자는 화친을 제의했기 때문에 당당했어요. 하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압살롬 편이었던 유다 사람들은 다윗을 배신한 반역 세력이었기 때문에 그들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돌아간다는 것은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었던 거예요. 다윗은 자신을 지지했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세바를 따르자 압살롬 편이었던 유다 사람들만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온답니다. 결국 잘못을 따지지 않기로 한 다윗의 선택은 사람들을 싸우게 만드는 씨앗이 되었어요. 다윗은 이스라엘의 하나됨과 치위를 위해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행동해야 했지만 그러지 못했어요. 하나님께 하나님의 뜻을 여쭤보지 않고 행동한 다윗은 결국 또다시 분열을 가져오고 말았어요. 이처럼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지 않으면 계속해서 문제가 생기고 어려움이 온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께 여쭙고 하나님의 은혜와 지혜를 구해야 해요. 우리를 우리보다 더 잘 아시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고 가장 좋은 곳으로 인도하는 분이니 우리의 감정이나 경험과 판단을 의지하지 않고 언제나 하나님께 하나님의 뜻을 가장 먼저 여쭤보기로 약속해요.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일까 매 순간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가장 먼저 여쭤보고 하나님 뜻에 순종하는 우리 꾸미팡 친구들이 되길 소망해요. 그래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우리 친구들을 통해 아름답게 나타나길 축복합니다. 기도할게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하나님의 뜻을 여쭤보지 않고 행동했던 다윗에게 계속해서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꾸미팡 친구들은 무슨 일을 하든지 가장 먼저 하나님께 여쭤보는 믿음의 멋진 친구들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께서 높은 곳에서 손을 뻗어 나를 꼭 붙잡아 주셨으며 깊은 물속에서 나를 건져내셨습니다. 사무엘하 22장 17절 말씀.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No, no! 내 마음 따라 선택할 거야. 안 돼! 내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 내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생각대로 하나님 마음 따라 선택할래요. 기준!
우리 한 번 더 하나님을 선택하기로 약속하며 함께 찬양할게요.
내 생각 대로 선택할 거야. No, no! 내 마음 따라 선택할 거야. 안 돼! 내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 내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생각대로 하나님 마음 따라 선택할래요. 기준!